새벽에 내려진 징계, 이것은 또 다른 내란이다. 정당이 스스로 민주주의를 포기하는 순간은 언제인가? 토론이 사라지고 절차가 무너지고 비판자를 제거하기 위해 새벽을 선택할 때입니다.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회가 새벽에 기습적으로 발표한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한 제명 결정은 징계가 아니라 정치적 숙청이며 상식의 언어로 말하자면 또 다른 내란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말했듯 계엄을 막고 당을 지킨 인물을 허위와 조작 논란 속에서 찍어내는 행위는 민주정당의 모습이 아닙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그 방식입니다. 하루 전 문자 통보, 충분한 소명 기회 없는 회의, 그리고 결정문을 두 차례나 수정한 졸속 행정은 결론을 정해놓고 절차를 꿰맞췄다는 의심을 스스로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법치와 절차를 중시해왔다는 보수정당의 태도입니까? 이번 사태의 본질은 당원 게시판이 아닙니다. 게시글의 실체는 수사로 가려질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윤리위는 가족 명의로 추정되는 계정이라는 불완전한 표현을 근거로 최고 수위 징계를 택했습니다. 추정으로 제명하는 정당은 신뢰를 가질 수 없습니다. 더구나 윤리위원 구성과 결정 과정에 제기되는 합리적 의문에 대해 지도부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은 설명이 아니라 회피입니다. 문제의 중심에는 장동혁 체제가 있습니다. 당의 위기를 수습해야 할 지도부가 통합이 아닌 제거를 선택했습니다. 계엄의 상처를 딛고 미래로 가야 할 때 지도부는 과거로 회귀했습니다. 정당의 위기는 외부의 공격보다 내부의 퇴행에서 시작됩니다. 장동혁 체제는 비판을 적으로 규정하고 다른 목소리를 봉쇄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 결과가 새벽 제명입니다. 더 씁쓸한 대목은 이 모든 과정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사법적 결말 이후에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윤석열에 대한 사형 선고라는 역사적 국면 속에서 책임을 묻고 성찰해야 할 화살이 왜 한동훈을 향했는지 국민은 묻고 있습니다. 답은 분명합니다. 실패의 책임을 분산시키기 위한 화풀이, 그리고 개혁의 상징을 제거함으로써 과거 질서를 연명하려는 시도입니다. 이것이 아니라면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한동훈의 대응은 흥미롭습니다. 그는 재심을 청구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감정적 대응 대신 절차의 부당함을 국민 앞에 드러내는 선택입니다. 이미 당무감사위원장을 고소하며 법적 대응의 문을 열어두었고 기자회견에서는 차분하게 절차적 위법과 논리의 비약을 짚었습니다. 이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반격입니다. 정치에서 가장 강한 반격은 소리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기록과 법으로 남기는 것입니다. 그는 탈당이나 신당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고 냉정해지자고 했습니다. 이는 고립을 자초하지 않겠다는 판단이자 명분을 쌓겠다는 전략입니다. 법원의 판단, 국민 여론, 그리고 시간이 그의 편이 될 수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리한 제명은 종종 그 대상에게 정치적 피해자라는 지위를 부여합니다. 지도부가 이 점을 간과했다면 전략적 오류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민주정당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과거의 권위주의로 되돌아갈 것인가. 계엄을 막아낸 사람을 계엄에 빗대어 제명하는 아이러니는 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회복해야 할 것은 징계의 칼날이 아니라 상식과 절차입니다. 비판자를 지우는 정당은 확장할 수 없고 과거에 매달린 지도부는 미래를 만들 수 없습니다. 정치는 결국 국민의 눈높이로 돌아옵니다. 새벽의 기습은 정당성을 만들지 못합니다. 이번 제명 사태가 남길 것은 분열이 아니라 질문입니다. 누가 당을 과거로 되돌리고 있는가? 누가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반격하는 한동훈의 선택이 어떤 결말을 만들어낼지 국민은 끝까지 지켜볼 것입니다.